안녕하세요. 백혈병환우회티비 이은영입니다.
안기종입니다.
오늘 백혈병환우회티비에서는 만성골수성백혈병 치료제 표적항암제에 대해서 계속해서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저희가 지난번에는 글리벡 복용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잖아요.
예, 오늘은 글리벡이 대표적인 만성골수성백혈병 치료제인데 사실은 이후로 되게 좋은 약들이 많이 나왔잖아요.
네.
그래서 오늘은 이제 그 약들에 대해서.
그렇죠. 저희가 글리벡 이후로 출시된 약의 순서대로 한번 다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스프라이셀입니다.
그 스프라이셀은 그 만성골수성백혈병 진단을 받았을 때 맨 처음 일 차 치료제로도 사용할 수가 있고, 근데 이제 스프라이셀 말고 다른 이제 항암제, 예를 들면 뭐 글리벡이나 뭐 타시그나나 그다음 슈펙트 같은 약들이 안 들었을 때, 내성이 생겼을 때나 아니면 부작용이 발생했을 때 이 차로도 사용할 수 있고 뭐 삼 차, 사 차 이후로도 사용할 수 있는 약제고요.
음. 네. 네.
보통, 어, 하루에 한 알 보통 복용을 하거든요.
음, 네, 네, 네.
근데 대표적으로 이제 이 권장 용량은 백 밀리리리터, 백 밀리리터 한 알을 주로 복용하고 있고, 이게 되게 좋은 게 뭐냐 하면 다른 약들 중에서 일단은 이제 음식 조절이 좀 필요한, 식사 시간 조절이 좀 필요한 부분이 있는데,
백 밀리리터, 네. 그렇죠. 지난 시간에 글리벡에 대해서 알아봤을 때는 우리가 식사 도중에 식간에 먹든 아니면 바로 먹든 그렇게 안내를 했었었잖아요.
음, 그렇죠. 예. 스프라이셀은 식사와 상관없이 아무 때나 먹어도 되거든요.
음, 그럼 굉장히 조금 수월한 부분이 있네요.
예, 예,
그 다음에 알아볼 약은 타시그나입니다.
예. 그 타시그나는 그 글리벡하고 같은 그 제약사에서 만든 이제 사실 후속약일 수가 있는데, 어, 이것도 동일하게 스프라이셀처럼 그 맨 처음에 사용할 수도 있고, 또 첫 번째 일 차 치료제로 썼던 약이 안 들었을 때 이 차, 삼 차, 사 차로도 쓸 수 있는, 이제
음, 아, 네네네. 음, 그러니까 진단과 동시에 처음에, 처음에 타시그나를 복용할 수도 있고, 그런 다른 약을 복용하고 나서 내성이 생겼을 때 그 다음 약을 선택했을 때가 타시그나에 될 수도 있다, 이런 말씀이신 거죠?
예. 그렇, 예, 그렇죠.
예.
근데 요거는 이제 그 용량이 하루에 두 번, 그리고 오전에 삼백 밀리리터, 그 다음에 저녁에 삼백 밀리리터 이렇게 두 번씩 이제 복용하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 약간 좀 문제가, 문제라고 해야 될지 모르겠지만 불편함이 좀 있습니다.
삼백 밀리리터. 아, 불편함.
예.
네.
그러니까 약을 복용하기 두 시간 전, 그 약을 복용하고 나는데 한 시간 전에는 음식을 먹으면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금식이 있어서 사회생활이나 생활에 살짝 불편함을 느끼시는 분도 계시더라고요.
예. 음. 그렇죠. 예.
만성골수성백혈병 환자분들은 뭐 직장생활 하시는 분들이 많으시니까, 근데 저녁에 약을 복용할 때 뭐 회식이 있다던가 뭐 이런 경우에 조금 애로사항을 얘기를 하시긴 하시더라고요.
맞아요.
치료제가 효과도 좋지만 또 그에 따르는 불편함이 조금은 있는 경우가 있는 것 같아요.
음.
아무래도 표적항암제니까요.
그, 그 키포인트가 있어요. 키포인트.
네.
이리 불편함에도 불구하고, 어, 많이 이 약을 복용한다는 거는 또 효과면이나 부작용 면에서 또 그만큼 또, 또 환자에게 유리한 면이 있는 거죠.
네. 부작용이 덜한 거죠. 세 번째는 슈펙트입니다.
그 슈펙트는 맨 처음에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국-, 제가 갑자기 막 이렇게 얘기한 거는 이건 국내 제약사에서 조금, 아, 이런 얘기 해도 되나요?
그렇죠. 국내,
저희가 <laughs> 백혈병환우회티비에서.
음, 아니 뭐 그 국내에서 블록버스터 약이라고 이야기하잖아요.
그렇죠.
글리벡 같이 굉장히 매출이 큰 약에 기대가 컸는데 글로벌 제약사가 아성을 좀 넘지를 못해, 못했고, 또 약간 아쉬운 게 원래는 맨 처음 만성골수성백혈병 진단받았을 때도 사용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임상시험의 요건을 충족하지 못해서 이 차 약으로는 쓸 수가 없고, 지금 맨 처음, 맨 처음에서만 쓸 수 있도록 되어 있고, 슈펙트도 타시그나처럼 오전하고 그 다음에 저녁에 두 번 하고 삼백 밀리리터, 삼백 밀리리터가 보통이고요.
예. 음, 네. 아, 지금 맨 처음에 슈펙트. 예. 네. 아, 하루 두 번 복용이군요, 슈펙트도.
전후로 두 시간씩 금식을 해야 됩니다.
네.
그러면 소위 말해서 두, 오전에 두, 네 시간, 오후에 네 시간, 열 시간 정도를 이제 식, 식사를 하지 못하는 이제 이런 단점이 있는 거고, 어,
네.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슈펙트가 처음에 출시됐을 때 굉장히 많은 기대를 했었었고, 뭐 그래도 지금 일 차밖에 사용을 하지 않지만 국내 제약사가 만성골수성 백혈병의 표적항암제를 또 이렇게 출시?
예.
<laughs>
예. 그 어쨌든 약은 효과는 좋은 약이고요. 어쨌든 글리벡보다 효과면이나 부작용 면에서 유리하기 때문에 많이 사용하고 있는 상황이고,
음. 글로벌이든 국내 제약사든 좋은 약이 출시되는 건 굉장히 환자들한테 기쁜 일이고요. 그러면 기왕이면 국내 제약사에서 이렇게 항암제나 표적항암제나 그 복용하기 좋은 약들이 환자들한테 성, 그 효과가 좋은 약이 많이 나오면 좋죠.
아, 그 당연한 거죠. 왜냐면 국내 제약에서 이 글리벡과 비슷한 약을 개발할 수 있다는 것만 해도 너무 환자에게 굉장히 희망적인 거고, 그리고 그만큼 약값도 절약, 절약되니까, 어, 당연히 이걸 홍보하는 게 아니라 애국심도 아니라 당연한 거예요, 당연한 거.
그럼요. 저렴해질 것 같고 여러 가지로. <laughs> 지금까지 글리벡, 스프라이셀, 타시그나, 슈펙트까지 알아봤는데요. 음. 그러면 또 다른 그 다음 치료제가 있는데 이, 부, 이 약은 조금은 돌연변이 내성이 있을 때 치료하는 약이거든요. 아이클루시그입니다.
그 사실은 글리벡과 그다음 후속약인 스프라이셀, 타시그나, 슈펙트가 굉장히 좋은 약이거든요. 효과도 좋고 부작용도 굉장히 적지만 티 삼일오 아이라고 하는 돌연변이, 돌연변이 유전자가 있는 환자는 사실 치료가 안 되는 거죠.
그렇죠. 내성이 생겨서.
예, 예.
예.
그래서 참 되게 골치 아픈 상황이었는데 이 아이클루시그가 그 문제를 해결해 줬죠. 어, 그렇게 해서 이제 출시가 됐었는데 사실 우리하고는 좀 인연이 있는. <laughs>
<laughs> 어쨌든 첫 만남은 그렇게 유쾌하진 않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laughs>
예. 약이, 어, 약이 건강보험 적용이 됐는데 한 두 달 동안 공급이 안 돼가지고 저희 단체에서 좀 적극적으로 또 노력을 해서 그 문제가 해결되기도 했던 약인데, 예, 약은 어, 이것도 이제 하루에 한 번, 한 번 복용하고 있고, 그 권장 용량은 사십오 밀리리터거든요.
그렇죠. 그런 추억이 있죠. 이 약도. 네, 한 번이더라고요. 음.
그리고 약을, 약도 식사와 상관없이 복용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사실 있, 있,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아이, 아이클루시그가 출시가 됐을 때 많은 기대를 가졌던 거는 만성골수성 백혈병이 쭉 글리벡이든 슈펙트든 타시그나든 스프라이셀이든 이 표적항암제로 치료가 잘 돼요.
음.
근데 티 삼일오 아이라는 돌연변이에 있어서는 이 앞단의 약들이 방법이 없었던 거예요.
음.
그래서 이 부분을 어떻게 잡아야 되는지, 이 부분이 안 되는 분들은 돌연변이가 보이는 순간부터는 또 이식을, 조혈모세포 이식을 생각을 했었어야 되는데, 아이클루시그가 출시가 되면서부터는 티 삼일오 아이라는 돌연변이를 잡을 수 있는, 그러니까 이게 궁극적으로는 이건, 이거는 이제 거의 완치야.
예. 음. 예.
이게 다 치료제가 나왔어. 이렇게까지 희망을 품었던 일들 많이 있거든요, 그 당시에.
예. 그 사실은 글리벡이 워낙 좋은 약이었는데 딱 유일한 단점이 티 삼이라는 염색체의 그 돌연변이었는데 사실 그 문제를 완전히 해결해 준 건 사실 아니고요.
네.
어, 어쨌든 일정 부분 해결해 줘서 환자들의 치료 성적을 높이는 데 굉장히 기여를 한 거죠. 이 설명하다 보니까 좀 조심스러운 부분이 있는데 제가 인터넷 찾아보니까 그런 질문도 많더라고요.
네. 네.
어, 나는 권장 용량이 예를 들면 뭐 삼백 밀리리터, 삼백 밀리리터였는데 교, 교수님이 가니까 사백 밀리리터, 사백 밀리리터 처방해 줬어.
네.
이런 나왔잖아요.
아, 맞아요.
예.
그런 우리 그 상담도 좀 있어요, 환우회.
많죠.
예.
근데 너무 당연한 겁니다. 왜냐하면 그 약이 용량이 여러 개 나오거든요. 삼백 밀리리터도 나오고 사백 밀리리터 나온다는 거는 그에 따라 환자에게 용량이 더 고용량을 해야 될 환자도 있고 또 저용량으로 해야 될 환자가 있는 거잖아요.
음. 그렇죠.
그 판단을 의료진이 하는 거기 때문에 방금 이야기했던 거는 일반적인 권장 정도이고 보통적으로 하는 거고 환자의 상태에 따라서 의사 선생님이 적절하게 조절하는데 그에 대해서 치료가 잘못됐다 생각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저희들이 굉장히 어려운, 어려운 그 상담 내용 중에 하나가 바로 그거였거든요.
음, 네, 네, 네. <laughs> 그러니까 백혈병을 내가 투병하고 있다는 거 사실만으로도 긴장을 많이 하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어 누구는 뭐 사백 밀리리터 먹는데 왜 나는 삼백이지?
그럼 예.
뭐 아이클루시그 같은 경우도 십오 밀리리터씩 이렇게 나오기도 하거든요.
음. 예.
그래서 삼십 밀리리터 먹는데 어 왜 나는 사십오지? 뭐 이런 경우는 있는데, 이거는 약의 효과보다 또 부작용이나 이러한 상태를 보고 주치의 선생님이 결정을 해주시니까.
음. 음. 그렇죠. 그리고 또 하나는 뭐냐면 약의 용량을 정할 때 몸무게가 되게 중요하거든요.
아, 네네네.
예. 예를 들면 몸무게 백 킬로그램하고 몸무게 오십 킬로그램하고는 당연히 용량의 차이가 있을 수밖에 없는 거거든요. 어쨌든 이 만성골수성백혈병은 다 경구용, 복용, 먹는 항암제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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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용량 조절에 가장 의사 선생님이 신경을 쓰기 때문에 그건 사실 의사 의료진을 믿고 맡겨줘도 되는 됩니다. 예.
저희가 강조를 하는 거는 복용 방법을 정확하게 알아서 제때에 거르지 말고 제대로 복용하자 이고.
그렇죠. 그 만성골수성백혈병은 치료 성적이 워낙 좋은데 이 치료 성적을 낮추는 게 용량 조절이 잘 안 됐거든요.
아,
그리고 그거는 의료진이 해줄 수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정한 시간에 정해진 용량에 따라서 약을 복용하는 게 되게 중요하다라는 이제 그런 의미의 이제 오늘 이제 이 시간이었죠.
네, 우리가 오늘 지난 시간 글리벡에 이어서 스프라이셀, 타시그나, 슈펙트, 아이클루시그까지 현재 이 약들까지만 소개시킨 드린 거는 지금 보험 적용이 되고 있는 약을 전제로 저희가 소개시켜 드렸고, 이 약에 있어서까지도 아직 내성이 생겼다던가 효과를 못 보는 환자들을 대상으로 임상시험도 시-, 진행이 되고 있거든요.
예.
그래서 결론은 만성골수성 백혈병 치료제가 나날이 좋아지고 있다입니다.
예. 만성골수성백혈병은 조만간 정복된다. 이제 이렇게 제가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 사실은.
예, 저희의 기대와 희망을 담은 마지막 멘트이셨던 것 같고요. 백혈병 환우회 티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